칠백삼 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책 제목 다시 케인스, 다음 세대가 누릴 경제적 가능성. 저자 존 메이나드 케인스 외. 출판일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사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자본주의 미래를 알아보자.
책 소개.
이십일 세기 자본주의의 오래된 미래와 마주하다. 이십 세기 대사상가 케인스와 이십일 세기 경제 석학 십팔 인의 뜻깊은 만남. 자본주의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통찰하다. 대공황을 예견했던 케인스는 천구백삼십일 년에 출간한 설득의 에세이에 자본주의의 미래를 예견한 우리 손자 손녀들이 누릴 경제적 가능성을 수록했고, 여기에서 오늘날의 자본주의가 겪게 될 사안, 성장, 불평등, 부, 노동, 여가, 문화, 소비주의, 기업가 정신에 대해 놀랍고 흥미로운 예측을 쏟아냈다. 이 책은 케인스가 예측한 백 년 후 자본주의의 미래에 대해 이십일 세기의 경제학자들이 답하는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다. 조지프 스티글리츠를 포함한 네 명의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와 윌리엄 보몰 및 유명 대학의 경제학부 교수 등 당대 최고의 경제 석학 총 열여덟 명이 필진으로 참여했다. 이십 세기 대사상가 케인스가 예측한 자본주의의 미래의 이십일 세기 경제 석학들이 답하는 내용을 따라가다 보면 자본주의의 과거와 현재를 바로 이해하고 앞으로의 자본주의의 변화를 통찰하는 지혜를 얻게 될 것이다.
저자 소개. 저자 존 메이나드 케인스, 경제학자. 대공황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제시한 이십 세기 최고의 경제학자로 불리는 케인스는 경제학자이면서 전쟁과 평화의 철학자였으며 경제학, 정치학, 윤리와 같은 사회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고민한 사상가였고 예술과 문화를 사랑한 지식인이었다. 저자 조지프 이 스티글리츠, 경제학자. 이천일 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미국의 경제학자로 이십칠 세에 예일 대학 정교수가 되었다. 현재 컬럼비아 대학 교수로 재직 중이며 빌 클린턴 행정부 경제자문위원장, 세계은행 부총재를 역임했다.
책에서 얻은 내용. 다음 세대가 누릴 경제적 가능성을 통찰하다. 경제 성장이 삶에 끼치는 변화를 예측한 케인스와 이에 답하는 이십일 세기 열여덟 명의 경제 석학들. 존 메이너드 케인스는 우리 손자 손녀들이 누릴 경제적 가능성에서 크게 세 가지 사안을 다루고 있다. 경제 성장을 결정하는 요인들에 대한 분석, 백 년 후의 생활 수준과 노동 행태에 대한 예측, 케인스의 윤리 철학 및 미학적 견해를 바탕으로 한 미래 생활 양식에 대한 고찰이다. 그의 에세이를 읽는 독자라면 그가 자본 축적과 기술 진보 같은 경제 발전의 역학까지 꿰뚫어보는 뛰어난 성장 이론가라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소득 수준에 대한 그의 예측 일부는 어쩌면 그렇게 정확할 수 있는지, 그에 반해 근로시간과 미래 생활 방식에 대한 예측은 또 어쩌다가 그렇게 빗나갔는지에 대해 놀랐을 것이다.
케인스의 주장에 대해 열여섯 명의 이십일 세기 경제학자들은 총 열다섯 장에 걸쳐 때로는 동조하며 때로는 반기를 들며 냉철한 분석을 바탕으로 케인스가 예상한 자본주의의 미래에 대해 각자의 의견을 내놓고 있다.
한 장 우리 손자 손녀들이 누릴 경제적 가능성에서 케인스는 중차대한 전쟁이 없고 급격한 인구 증가가 일어나지 않는 한 경제 문제는 앞으로 백 년 안에 해결되거나 그 해법이 적어도 가시권 내에 들어온다고 보았다. 그는 이천삼십 년이 되면 소득 생활 수준은 여덟 배 향상되면서 자신의 손자, 손녀 세대들이 마침내 저축이나 재산 축적 같은 경제 활동에서 해방돼 더 이상 일하지 않고 권태로울 정도의 풍요로움 속에서 예술, 여가, 시에만 전념하게 될 것으로 전망했다. 급격한 소득 수준의 향상으로 인류가 생산활동보다는 여가 활동에 집중하게 될 것으로 본 것이다. 그가 왜 이런 예측을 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한 장에 담겨 있다.
두 장 우리 손자 손녀들이 누릴 경제적 가능성에서는 예일대학교 파브리지오 질리보티 교수가 글로벌 관점에서 케인스 예측의 허와 실을 다룬다. 오이시디 가입국과 비가입국, 서유럽과 북미, 아시아, 개발도상국의 경제성장률 추이를 비교하며 개인은 더 많은 소득과 더 많은 여가 중에서 무엇을 택할 것인가를 묻고 세계적인 차원에서 공유지의 비극을 막을 수 있는 장치가 없음을 지적하기도 한다.
세장 소비주의의 일반이론을 향해에서는 이천일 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조지프 스티글리츠가 케인스가 예측한 자본주의의 미래의 결정적인 변수가 된 욕구의 문제를 다룬다. 스티글리츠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여가를 조금만 누리려고 하는가? 왜 사람들은 최선을 다해 열심히 오래 일할까? 왜 임금과 부의 상승은 대부분 여가의 증가 대신 재화의 증가로 이어졌을까? 등의 질문을 통해 욕구와 경제적 문제 해결의 상관관계를 설명한다.
내장 케인스가 말한 손자 손녀는 누구인가? 에서는 천구백팔십칠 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로버트 솔로가 여가와 소비의 상관관계를 고찰한다. 그는 어쩌면 케인스도 다른 경제학자들처럼 여가를 소비의 대체물로 여겼지만 실제로 여가는 소비의 부속물인지도 모른다라고 말하며 미국과 유럽의 평균 노동시간이 현격히 차이 나는 이유가 소비와 여가에 대한 두 국민의 태도가 문화적으로 다르기 때문인지 급여와 세금 구조로 인한 노동에 대한 금융적인 유인의 차이 때문일지를 살펴본다.
다섯 장 협동조합주의와 케인스, 그의 성장 철학에서는 이천육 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에드먼드 펠프스가 케인스의 정치 경제사상이 산업조직 이론과 산업정책적인 부분에서 협동조합주의 사상과 통하는 부분을 지적한다. 케인스가 예견한 경제적 성장이 노동시간의 감소를 유발하고 결국 영으로 수렴될 것이라는 말에 대한 반박이다. 그러면서도 선진국과 중진국의 성장 격차 감소에 대한 케인스의 예측이 예리했다고 평가하며 지금의 유럽 대륙의 성장 정체는 협동조합주의 문화에 기인한다고 말한다.
여섯 장 케인스와 함께 Back to the Future에서는 유씨엘에이 경제학 교수 리 오에니언이 장기적 성장에 관한 케인스의 견해가 오늘날의 선도적 성장 이론과 유사한 점을 짚어낸다. 그가 탁월한 경제 성장 이론가의 면모를 보여줄 수 있었던 이유가 기술 발전, 자본 축적, 낮은 인구 증가율처럼 그의 시대로부터 삼십 년 후에나 논의되었던 현대 경제 성장 이론의 핵심 요소를 정교하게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분석한다.
일곱 장 버터 위에 빵을 얇게 펴바르기에서는 유씨엘에이 명예교수 악셀 레이 오누부드가 케인스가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여가를 소비하게 될 것을 예측하면서도 그에 따라 여가 비용이 상승하여 노동시간의 대체 효과가 높아질 수 있다는 사실은 간과했다고 말한다. 또한 케인스가 소비를 경제적 노력을 추구하는 동기로 여겼다는 점도 지적하고 있다. 일곱 장의 의미심장한 제목은 이와 같은 그의 지적을 반영하고 있다.
여덟 장 역사적 맥락으로 본 경제적 행복에서는 하버드대학교 정치경제학 교수 벤저민 프리드먼이 인류는 경제적으로 성장한 만큼의 행복을 누리고 있는가에 대해 이야기한다. 프리드먼은 사람들이 생활 수준을 평가하는데 두 가지 잣대가 있는데 하나는 자신이 과거에 비해 얼마나 잘 사는가이고 다른 하나는 주위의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여 잘 사는가라고 말한다.
아홉 장 우리는 왜 케인스가 예견한 것보다 더 많이 일할까? 에서는 하버드 대학교 경제학과 교수 리처드 프리먼이 우리는 왜 케인스가 예견한 것보다 더 많이 일할까? 라는 질문을 통해 노동시간과 급여의 상관관계를 되짚어본다. 또한 그는 케인스가 향후 노동시간이 줄어들 것이라고 오판한 이유가 생활 수준이 높은 사람들까지 더 오래 더 열심히 일하게 하는 경제적 유인이 가진 힘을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한다.
열 장 케인스의 생각보다 상황이 더 중요해진 이유에서는 코넬대학교 경영대학원 경제학 교수인 로버트 프랭크가 수입과 지출의 상관관계를 따져본다. 그는 지난 수십 년간 각 집단에서 상위 소득자들의 수입 상승은 지출 증가를 이끌었고 이는 소득이 증가하지 않은 동일 집단의 나머지 사람들도 소비를 늘리도록 유도했다고 말한다. 결국 인류는 평균적으로는 더 부유해졌다고 생각하지만 상대적으로 보면 아주 부유한 사람들도 과거보다 더 가난해졌고 아마 그래서 우리의 저축률이 감소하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의문을 제기한다.
열한 장 경제적 역사의 종말에서는 프랑스 진보 경제학의 거두 장폴 피투시가 자본주의의 미래를 예측한 케인스의 속마음을 들여다본다. 케인스가 예측한 자본주의의 미래는 현실화될 수 있을까? 자본주의가 경제 문제를 해결하고 풍요로운 사회가 되면 자본주의 체제는 종말을 고하게 될까? 피투시는 이런 질문들에 대해 케인스가 다음의 세 가지 요소를 바탕으로 답하고 있다고 설명한다. 산술, 자본주의로 인한 신경증, 엘리트 공산주의다.
열두 장 흥미로운 질문들과 잘못된 이유들에서는 워싱턴 대학교 경제학과 교수 미켈레 볼드린이 케인스의 예측이 실패한 원인에 대해 날선 비판을 하고 있다. 볼드린은 케인스의 예측이 적중한 것은 경제 성장률뿐이었고 다른 예측들은 빗나갔다고 말한다. 케인스의 명성은 그의 분석 도구들에서 온 것이며 자본주의에 대한 그의 넘치는 애정이 오판의 빌미를 만들었다고 지적한다.
열세 장 케인스가 장기적으로 소비는 과소평가하고 여가는 과대평가한 이유에서는 천구백구십이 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게리 베커와 노스웨스턴 대학교 교수 루이스 라요가 케인스의 놀라운 통찰과 케인스가 간과한 것들에 관해 기술한다. 경제 침체, 복리가 소득에 끼친 영향, 과학의 경제생활 활용의 중요성을 강조한 통찰력의 찬사를, 신제품이 창출하는 수요, 새로운 소비재의 탄생 가능성, 시간도 결국 자원이라는 사실을 간과한 점에 대해서는 아쉬움을 토로한다.
열네 장 어떻게 경제학의 종말이 사회적 책임의 경제학이 떠오르는 계기가 됐을까? 에서는 로마 토르 베르가타 대학교 경제학과 교수 레오나르도 베체티가 케인스의 예측이 빗나간 근본적인 원인이 노동과 가치 창출 활동의 진화를 제대로 짚어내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한다. 소득 증가와 개인의 행복이 정비례하지 않고 사회가 발전할수록 비물질적 재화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된다는 것을 간과했다고 지적한다.
열다섯 장 정말 장기적으로 생각하기에서는 프린스턴 대학교 수석 경제학자 윌리엄 보몰이 케인스의 예측이 현대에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에 대해 서술한다. 케인스의 예측 중에서 빗나간 부분이 있지만 그의 실패한 예지력 덕분에 우리는 자본주의의 미래를 예측하는 방법에 대해 확실한 힌트와 방향성을 갖게 되었다고 말한다. 그리고 한 세기 전으로 돌아가 살게 되었을 때를 상상해보거나 지금으로부터 백 년 후에 소득이 여덟 배 증가한 인류가 어떤 사치품을 사용하고 누릴지 생각해보라고 권한다. 그것이 케인스가 예측한 자본주의의 미래를 현대에 우리가 살펴보는 가장 중요한 이유라고 말한다. 우리는 백 년 전보다 더 잘 살고 있을까? 백 년 후에 다음 세대는 우리보다 더 잘 살게 될 것인가? 소득이 증가하면 우리는 과연 여가를 누리는 행복한 삶을 살게 될까? 케인스는 이천삼십 년에 자본주의를 예측하면서 소득은 여덟 배 이상 증가할 것이고 소득이 증가하면 노동시간은 줄어들고 남은 시간을 여가에 쓰게 될 것으로 생각했다. 노동이 소비와 여가 활동을 위해서 필요한 행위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오늘날의 우리는 케인스의 예측대로 소득은 백 년간 여덟 배 가까이 상승했음에도 선진국 기준의 수치이다. 노동시간은 많이 줄지 않았고 사람들은 여가 활용에도 생각보다 적극적이지 않았다. 그 이유에 대해 열여덟 명의 경제 석학은 나름의 분석으로 원인을 찾고 있다.
조지프 스티글리츠는 이를 욕구의 문제로 보았고 임금과 부의 상승이 여가의 증가 대신 재화의 증가로 이어진 이유를 분석한다. 리처드 프리먼은 그 이유에 대해 생활 수준이 높은 사람들까지 더 오래, 더 열심히 일하게 하는 경제적 유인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한다. 로버트 솔로는 여가가 소비의 대체물이 아니라 소비의 부속물이기 때문이라는 논거를 펼친다. 이외에도 여러 명의 경제학자는 소득 증가에 대한 케인스의 예측이 맞았다는 것에 감탄하고 노동시간의 감소와 여가 활용시간의 증가에 대한 그의 예측이 빗나간 원인을 통찰력 있게 풀어낸다. 경제적 성장이 개인의 행복을 담보하는가? 에 대해 통찰한 케인스의 노력은 이십일 세기의 자본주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 윌리엄 보몰의 말처럼 우리가 한 세기 전으로 회귀하거나 백 년 후 미래에 어떤 사치를 할지 생각하면서 이 책을 읽는다면 우리가 축적하는 경제적 부가 우리의 삶에 끼치는 영향을 다시 헤아려보고 아울러 변천을 거듭한 자본주의의 역사가 어디로 향할지 자본주의의 미래를 짐작해보는 뜻깊은 시간이 될 것이다.
케인스는 이천삼십 년이 되면 자신의 손자, 손녀 세대들이 마침내 저축이나 재산 축적 같은 경제 활동에서 해방돼 더 이상 일하지 않고 권태로울 정도의 풍요로움 속에서 예술, 여가, 시에만 전념하게 될 것으로 전망했다. 하지만 오늘날 현실을 보면 의학, 생화학, 교통, 컴퓨터와 통신 같은 분야에서 탁월한 성과를 이룬 것은 물론이고 천구백삼십 년부터 지금까지 거대한 경제 성장이 이루어졌음에도 정작 케인스가 상상했던 세계와는 상당한 괴리가 있어 보인다. 케인스의 손자, 손녀들은 실제로 부유해졌고 사실상 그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부유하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의 손자, 손녀 세대는 여전히 저축과 축제를 해야 하고 장시간 일해야 하며 권태로울 정도의 소비를 하는 수준에는 도달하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 지적이고 사회적, 경제적 지식이 해박한 케인스가 미래의 경제 성장과 생활 수준은 정확히 예측했음에도 노동과 여가, 소비와 저축 추세는 왜 그렇게 잘못 짚었을까?
전 세계를 덮친 불황, 욕망이 가득한 세상에 더해진 엄청나게 이례적인 실업 사태는 우리가 저지른 참담한 과실이다. 이 때문에 우리는 수면 아래에서 벌어지는 현상을 보지 못하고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의 흐름을 잘못 해석한다. 나는 세상에 온갖 잡음을 내는 비관주의가 초래한 두 가지 상반된 실수가 모두 잘못됐고 이 사실이 우리 시대에 입증될 것이라고 믿는다. 그중 하나는 상황이 너무 나빠서 폭력적 변화 외에는 아무것도 우리를 구할 수 없다는 혁명가 세력의 비관주의이고 또 다른 하나는 경제생활과 사회생활의 균형이 너무 취약하기 때문에 어떤 경제개혁 조치도 감행하면 안 된다고 여기는 수구 세력의 비관주의이다. 내가 이 에세이를 쓰는 목적이 현재나 가까운 미래를 헤아리려는 것은 아니며 나 자신부터 근시 안에서 탈피해 미래를 향해 날개를 펼치기 위해서다. 앞으로 백 년 후 우리가 합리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인간의 경제 수준은 어느 정도일까? 우리 손자 손녀들이 누릴 경제적 가능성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우리 손자, 손녀들이 누릴 경제적 가능성은 경제적 발전에 대한 케인스의 예측 분명 잘못된 면이 있지만 으로도 흥미롭지만 그만큼 매혹적인 것은 글에 내포된 인간 본성에 대한 가정들이다.
그는 거대한 기술 향상과 자본 축적 덕분에 경제 문제 삶의 필수품을 제공하는 가 해결되고 이로써 인간 개개인이 더 고매한 소명에 에너지를 쏟아붓게 될 것으로 전망했다. 또 사회 관습과 제도는 대부분 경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탄생한 것이므로 경제적 필요성이 충족되면 완전히 새로운 제도들과 사회 관습들이 생겨날 것이라고 말했다. 케인스는 자본의 축적과 투자 비율뿐 아니라 혁신의 속도도 크게 과소평가했다. 가령 중국은 지난 삼십 년간 사십 퍼센트 이상의 저축률과 평균 구 점 칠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였는데 이는 전 세계적으로도 이례적인 기록이다. 중국에 비하면 평범한 편이지만 세계 경제는 제이 차 세계대전 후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초까지 삼에서 사 퍼센트대 성장률을 유지해 전례 없던 부흥기를 맞았고 적어도 미국에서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부터 이 정도의 높은 성장률이 재개되었다. 만약 일 인당 생산량 증가가 진짜 무엇을 예고하는지 케인스가 제대로 알고 맞췄다면 그의 머릿속에 있던 새로운 세계가 이미 우리 앞에 움트고 있었어야 한다.
성장 이론의 관점에서도 보아도 케인스의 계산에는 기술적인 결함이 있다. 그는 실물 자본 스톡이 일 년에 이 퍼센트씩 축적된다는 대략적인 실증적 판단을 근거로 먼 미래를 전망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생산 투입물로서 자본의 투자 수익이 감소한다면 산출물 전부를 투자해도 자본 스톡이 계속 그렇게 빠르게 증가할 수는 없다. 오늘날 경제학자들이 일반적으로 택하는 기술적 가정에 따르면 그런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영원히, 아니 아마도 앞으로 백 년 동안은 영원히 없을 것이다. 케인스의 결론에 도달하려면 그가 생각했던 것보다 기술의 발전 속도가 더 빨라야 한다. 실제로 현재는 그 속도가 조금 더 빠르다. 이는 그가 자신의 손자 손녀가 친구들의 손자 손녀 세대에 대해 너무 낙관적이었다고 말할 수 있는 또 다른 근거이다. 하지만 그처럼 암울했던 시기에 선진 자본주의 경제의 장기적인 궤도가 투자와 혁신의 힘에 달려 있다는 것을 알고 불완전할지라도 이야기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헤아려본 케인스의 공로는 인정해야 한다. 다.
일 인당 소득이 천구백삼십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네 배에서 여덟 배까지 증가할 것이라는 케인스의 예측이 실현되었기 때문에 케인스가 말한 경제 문제는 지난 칠십오 년 동안 선진국 가정 대부분에서 분명 해결되었다고 볼 수 있다. 게다가 지난 오십 년 동안의 급속한 경제 성장으로 다수의 동아시아 국가들이 부유해졌고 케인스가 겨냥한 백 년이라는 예측 기간의 끝인 이천삼십 년까지는 지구촌의 나머지 국민도 합당한 수준의 경제적 성공을 달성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세계 인구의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중국과 인도는 확실히 현대적 경제 성장 시대에 들어섰고 그들의 일 인당 국민소득은 이천삼십 년까지 두 배 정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된다. 케인스의 손자, 손녀 세대 중 유일하게 가난을 면치 못할 이들은 아마도 아프리카와 중동 국민일 것이다. 하지만 천구백삼십 년에는 그 누구도 이 두 지역이 향후 발전 과정에서 어떤 거대한 장애물을 만날지 예견하지 못했다.
이런 모험적 요소를 감안하면 케인스의 장기적인 예측은 합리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성공 가능성을 훌쩍 뛰어넘을 만큼 정확했다.
경제학자들은 모두 향후 몇 달 뒤 또는 일에서 이 년 후처럼 가까운 미래에 대해서만 전망하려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이다. 이런 경제학자들의 전망은 어차피 성적이 저조하므로 존 메이너드 케인스가 백 년 후에 대해 예측한 것들을 칠십오 년 후에 확인했더니 틀렸다고 해서 놀랄 일은 아니다. 하지만 내가 이 장에서 주장하듯이 그런 케인스의 오판은 그의 올바른 예측만큼이나 우리에게 깨우침을 준다. 따라서 나는 이 장에서 이 경제학의 황제를 혹은 그가 한 예측들을 매장하지 않고 칭송하는 편에 설 것이다. 나는 그가 미래를 오판한 근본적 원인을 찾아 지적하거나 케인스의 예측보다 더 나을 것이라는 근거가 있다고 감히 장담하는 나 스스로의 예측을 제시하지 않을 것이다. 결국 선각자가 지녀야 할 자질에 대해 누가 타당한 근거를 내놓을 수 있겠는가? 또한 과거의 일들에 대해서도 반박 불가능한 설명을 할 수 있는 자가 있을까? 가령 십구 세기에 있었던 불황처럼 과거에 일어났던 어떤 경제 현상에 대해 고유하고 분명한 설명을 제시할 수 있는 사람이 지금이라고 있겠느냐 말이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